세 잔 세 잔
응? 아니, 냉장고에 있어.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예. 여러분, 저는 지금 송캠프 장소에 와 있습니다.
딴 거 할래. 생각이 필요해.
생각이 지냐?
오늘 송캠프 하는 날이거든요.
야, 이거 언제 찾아? 이천 개 있냐?
음.
아니, 그게 안 돼서 그렇게 안 걸리는 거?
어, 오늘은
살? 모아서?
어, 비밀 프로젝트를 위한 송캠프. 이제 어, 타카페리라는 친구랑 저기 어, 안티 형 들어왔네. 안티 형 hi. 안티 형 지금 오고 있어요.
안 태어나서
안티 형이랑 타카랑 저기 칠러랑 예 저기 아니 준이야, 너 오늘 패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 <laughs> 한번 얘기를 해줘 해줘 볼래?
응?
좀 해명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 깔끔하게 휴양지 느낌으로.
아니 근데 휴양지가 아닌데 왜 휴양지 옷을 입고 왔냐고. 제발. 왜 다른 사람들 다 점잖게 입고 왔는데 너만 제 바, 제 바닷가냐고.
Hello guys. Hi.
여러분, 하와이가 아니고요. 여긴 서울이에요. 근데 제가 옷을 하와이에 가는 것처럼 입고 온 것 뿐입니다.
위아래 위아래 위 위 위 위.
지금 프로듀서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룽지야. 그냥 자. 아. 그중에 우리 아저씨가 제일 좋은 거 알지? 네? 왜? 뭐 누가 아니고?
호수요? 아니, 그거 진짜 저는 바다, 바다, 바닷물인 줄 알았는데, 저기, 슈가가 그 강물이라 그래가지고 처음에, 아니, 호수라 그래가지고 뻥인 줄 알고 진짜 먹어본다 그랬더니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안 짜더라고요. 진짜 호수더만. 깜짝 놀랐네.
죽겠다 싶다. 소식이네. 아 근데 이건 양념김치 괜찮다. 맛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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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올해는, 올해는 조금 저기 뭔가 디제이로서 저기 어디를 좀 많이 가보려고 그래요. 아직 어느 도시를 갈지는 정해지진 않았지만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빨리 뭔가를 결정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나 광지.
어, 머리, 머리는 좀 계속 기를 생각인데.
음,
<laughs> 머리 개쩔어요? 아, 그래서 더울 때는 살짝 묶어요. 이렇게. 이렇게 묶습니다. 요. 타카 언제 오세요? 예.
어? 프로게이머 데뷔다. 프로게이머 데뷔 무대. 어, 지금 처음 왔다.
음흠. 여러분, 저는 피자 시켰어요. 피자. 오늘의 목적은 송캠프가 아니라 피자입니다. 남자 피자, 남자 피자. 아니, 남자 피자가 그 용산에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강남 나왔을 때만 먹을 수 있는 피자인데 저한테는.
강남 나왔을 때 무조건 먹고 가야 하는 피자. 그래서 오늘 송캠프가 강남이라서 지금 강남에 와 있는데 바로 시켰죠, 오자마자. 아니 이거 그 댓글 보는 거 있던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스파게티 무조건 찍었죠. 아, 무조건 찍었대. 무조건 시켰죠. 칠러 동생이 찍은 거. 아니 근데 내가 아무 그 쟤한테 물어봤는데 그거 없다 그러던데? 나 그래서 물어본 거거든. 너 찍은 거 나 있는지?
캠코더?
아니 캠코더 말고 네가 폰으로 나 이렇게 할 때 찍은 거.
아, 아, 폰으로?
응.
그거 있어. 그거 내가 형한테 보내줬는데.
아 그거야?
응.
아니야 근데 내가 네 폰 보면서 막 이렇게 했잖아. 그거 아니었어.
아, 그래? 그거 있어. 보내줄게.
없다며 얼마 전에는.
아니, 다 보낸 거긴 한데? 음, 내가 확인해볼게.
귀찮아서 거짓말한 거지.
아니, 귀찮아. 이게 왜 귀찮아?
여러분 질러요 질러.
안녕하세요.
그거 아시죠? 그 복면남 그 뭐야 그 그거 있잖아요. 이거 쓰고 이렇게 한 친구.
마스크, 마스크. 닌자, 닌자 브로.
응.
연예인인 줄 알겠어.
여러분 저 피자가 거의 도착해가지고 이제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이건가?
오, 에드윈이다. 에드윈 에드윈 hi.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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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에드윈 도착했대.
어? 오케이. 지금 아홉 시까지 말했는데 왜 이렇게.
아, landed가 여기, 아, 비행기, 아, 도착했다는 뜻이야.
아, 한국, 아니, 착륙이 이제 왔다는 뜻이.
아, 에드윈, 이따 봐.
See you, bro.
아, 여러분, 저 멕시코, 멕시코 무조건 갈 거예요. 예, 멕시코에서 여러분들이 저 오는 거 너무 어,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멕시코는 가려고요. 멕시코 와서 우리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재밌겠다. 브라질도 갈게요. 브라질 지금, 지금 약간 리스트가 어, 멕시코, 그리고 인도네시아, 어, 브라질. 일단은 여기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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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중이에요.
오,
뭔가 기회가 있으면은 당연히 가야죠.
Bro.
Hey!
Hello.
Yeah.
What's up?
See you, good to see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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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ee you, my bro.
Say hello, bro.
It's good, bro.
Yeah.
Hello, I made it.
자, 여러분, 저, 저 피자 먹으러 갈게요.
Oh, thank you.
프로듀서도 왔고, 그래서.
Oh, how are we? We're fine. How are you?
자, 가보겠습니다.
Yeah, I just got here a week ago. Here for one.